Plays tennis, so it was kind of a party that had all sorts of crowds. The party was musicians, so you had musicians, you had academics, and you had And at times, like, I cannot even pay attention because they're talking about with his academics most of the time, because then it was better than talking about random things. It's not even like you see Nadal, you buy like why not? It was semi-final in the club tournament, like.
네?
العيلة.
العيلة؟
ايوا صافي
قلت انا
Ouais, mais tu l'attrapes. Suivant, voilà. C'est sûr. Dans ce sens-là que je te dis. Grosse bitch. Pas grave. On meurt pas.
Non,
케밥 아니구나. 어, 너무 예뻐.
Si, en fait, tu peux prendre le 34 à Luxembourg. Enfin, pas Luxembourg.
This one when they were visiting Bergen. Stephanie. Yeah, so it's nice area. Yeah.
Yeah, there's the Italian place.
이거 내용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예쁜데?
언니, 응.
평소엔 이걸 제일 많이 먹는. 차이를 진짜 모르겠어요. 저
Ça va.
예. 예.
Ça va.
Sign?
Okay.
Thank you so much.
예.
나 브이로그 올렸는데. 유유. 알겠어. 뭐 사야 하더라? 와, 라면 바뀌었어? 라면 다 털어왔다.
저거 하고 케이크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이쁘다.
저거 하고 빵도 몇 개 해가지고. 내가 먹겠습니다. 너 안 먹고 싶어 이거?
이거 못 참아?
나도 진짜?
참아라.
이거 안 넣어도 되지 않아?
맞아, 이건 안 넣어도 근데 맛없어.
돼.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얘는 들어가 있어. 고기 하나 더
있지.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 냉동실.
냉동실. 예.
그거를 실은 그게 실행이 안 되니까 그거를 그렇게 아, 이해를.
일회용 컵 갖고 왔어.
아, 역시 센스.
가져오라 그랬어.
내가. 브이로그. 진짜. 진짜 얘 진짜 열심히 해. 쟤 성공할 거야. 쟤 성공할 거야. 먹자.
더러.
이걸로 밥도 말아 먹어야 돼. 빨리 김치 남기면 안 됩니다. 금치입니다.
김치 싫어요.
금치가 뭔데? 개웃겨. 부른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도화의 생일 축하합니다. 도화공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소원 빌어. 우와.
우와. 아. 우와.
이게 둘이 똑같은 거지?
아니야.
어? 바가지로.
피넛 소스 얼마나 넣은 거야?
그니까.
한 두세 스푼 넣은 것 같아.
어. 아, 22유로 에바다.
와, 미쳤다.
위 탑재 돼가지고 위 탑재랑 마당 탑재 돼가지고. 맞아. 그냥 막 하고 있어. 막 찍고 있어. 응. 언니 후레쉬 없는?
아니, 여기 사람들 왜 모자 쓰고 다니는지 알 것 같아.
사진이 안 나온다잉?
아니, 와, 망했다.
우와.
망했다.
근데 저기 쏟아지는데? 에? 개 많이 오네?
에이, 망했다. 나 헐, 눈 결정체 보여.
어디에?
눈 결정 보여, 봐봐.
아, 궁금.
아닌가? 이거 눈 결정?
너 머리 있는 건 보이는데.
이거 눈 결정 찍는 방법 있대.
카메라로? 아. 근데 이거 완전 이건 빙수 같은데 그냥?
눈 결정 먹어.
먹어.
먹으래. 먹어, 이러면. 아, 이거 많이 오는데? 우리 이미 원숭이 때 저거
뭐야?
For you, there you go, enjoy.
Thank you.
나와? 컵이 어떻게 귀엽냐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뭐? 아, 뭐야, 뚫려? 진짜 나 이 빛나는 거.
뭐라 안 하네.
There's a hook.
이거 진짜?
얼른 먹고 자야겠다. 너 집이요? 먹자. 진짜 먹고 자러 왔어. 룩셈부르크 하면 기억나는 게 트램. 뭘까? 트램.
트램 여행.
공짜로 타기. 난도 안 되네. 거의 청 같은. 뭐야? 대박이다. 좀 보다 너무 귀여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자. <laughs> 응? 버스라니. 근데 아무도 안 탔어.
뭐 먹고 있나? 아. 우와. 드디어 들어왔다.
사진이 별로 안 예쁘게 나오지? 아, 뭐하다.
내가 사라져 볼게요.
진짜. 그니까. 먹을 거.
내 제일 먼저 가?
너 먼저 가야지.
올.
어우, 철이야 심지어 계단.
전망대도 있다니. 와, 드디어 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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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흙 있다. 길이다.
저거 더 맛있어.
아, 인정.
해. 수도원 맥주 먹어보고 싶어.
그 트라페스트 막 이렇게 적힌 거 있잖아.
그 왜?
그러니까 막 샤웨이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수도원에서 여기 있는 맥주를 만들거든. 특이하게.
헐, 마트 가서 알려줘.
근데
예. 예, 오탈루.
I think so.
완전 근데 약간 재해석된 음식이라서
약간 퓨전, 살짝 퓨전.
Happy birthday to you.
나 카톡이 보내긴 했는데 다른 애들은. 아.
이제 왔어. 그걸 만들어야겠다. 놀러 그냥?
아니, 1월 1일 어차피 안 되니까.
1월 2일부터?
아니, 한 3일부터? 3, 4, 5, 6.
1월 3, 4, 5, 6?
어, 그러자. 좋아, 좋아, 좋아.
1월 3일.
어디 볼까?
그냥 막 가져가.
그럴까요? 막 가져가.
아, 제발.
오, 떨려, 떨려.
난 다 좋아, 누구든.
얼른 해, 얼른.
다시 아니, 자기 이름 나오면 그냥 다시.
어, 다시.
자기 이름 나오면 다시.
넣기. 어.
맞아, 맞아. 보세요.
왜 자기 뽑아? 뽑는다? 이게 뭐가 문제야?
힙하다.
왜 자기 뽑았어?
자기 이름 나왔어?
아니야, 나
안 나왔으면 비밀.
자기 거 뽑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다시 올려.
어, 다 자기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근데 신기하다.
신기하다, 신기하다, 신기하다.
안 나왔어?
아, 잘 부탁해, 여러분.
아, 언니 기대.
너 아니다. 너
이런 억울하지 말라고.
어, 왜?
Bring the left hand onto the right foot also, and you lean on your knee. Beginners, maybe hands on the back. Okay, ready? Choose your position and go back. Touch. Yes. Legs apart. It's easier to do this one is easier than this.
But I should look at it again, but I don't think so. Oh yeah, this is this sculpting into his face as well, Leopold II. So you have so many.